안녕하세요. 농약은 아주 적게 하고 또 재배는 성공할 수 있는 친환경 김장 배추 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종 심기 적기는 어, 중부지방은 팔월 중하순이고요. 남부지방은 어, 팔월 하순부터 구월 상순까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론상은 돼 있지만 매년 이렇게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낮에는 폭염더위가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중부지방도 처서를 지나고 이번에 처서가 팔월 이십삼일이었습니다. 폭염더위가 서서히 물러간다는 그러한 시기가 바로 처서입니다. 그래서 처서를 지나고 심는 게 오히려 더 여러분들 실패 없는 김장배추 모종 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팔월 이십오일에 이렇게 모종을 심었는데요. 지금 현재 보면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낮에 준비를 했는데 이거는 모종 심기 하는 시간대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한냉사로 처리를 했는데 여기처럼 어제 석양에 전부 다 심어 놓고 지금 세 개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어, 이 모종을 심을 때 시간대를 꼭 석양이나 오후 늦게 심어 주셔야만이 이 애들이 바로 어, 땡볕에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튼실하게 이렇게 자랄 수 있는 그런 저기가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바로 아침 시간대에 느지막하게 심게 되면 이렇게 땡볕이 내려 때리면 이 애들이 굉장히 힘겹게 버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석양에 심어 주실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있어서 재식거리를 사십 내지 사십오 센티미터인데 저는 그냥 사십 센티미터로 한 줄 재배를 했어요. 그랬을 경우 괜찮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구멍 뚫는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저도 그랬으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뚫는데 뚫는데 시간이 너무나 많이 걸립니다. 힘들고요. 그래서 올해는 고추 전용 비닐, 그게 바로 딱 이렇게 사십 센티미터 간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식거리를 그대로 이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고추 비닐, 어, 전용 비닐을 이렇게 씌웠습니다. 항암 배추라도 당근 성분을 유전자를 갖다가 육종한 것하고 토마토를 육종한 것 다릅니다. 그래서 토마토 성분을 육종한 저는 항암 배추를 이용을 합니다. 이게 어, 보통 토마토보다 열 배 정도 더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년 이용하는데 지금까지도 김치냉장고에서 이 김치를 넣게 되면 아삭아삭하고 물러지질 않고 조직이 굉장히 단단하면서도 아삭거리는 그런 배추여서 또 올해도 토마토 성분을 육종한 이런 항암 배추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모종을 뺄 때는 밑에를 꼭 이렇게 한번 누르고 위에서 이렇게 빼면 잘 빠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종이 어, 뿌리가 엉키지도 않고 적당히 잘 자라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키만 도장돼 갖고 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길이는 짤막하면서 잎사귀가 싱싱하게 여러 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 좋고요. 자, 심을 때는 이거를 조금 파고 이렇게 이제 모를 안 칩니다. 가운데 이렇게 반듯하게 안 쳤죠? 안 치고 주위에 있는 흙을 살며시 해서 이렇게 한 번만 꼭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살며시 뜨지 않게끔만 이렇게 눌러주시고, 자, 보세요. 여기 지금 상토하고 이 비닐하고 높이가 같아야 돼요. 이 정도 되겠다 이렇게 심습니다. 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해줄 일은 뭐냐면은 바로 물주기입니다. 이렇게 다 심었다는 가정하에 지금 이렇게 이제 물을 주셔야 됩니다. 이번 어, 비가 많이 와서 이 흙에가 아, 물이 많이 있으니까 안 줘야 되겠다 하시는데, 물이 많든 적든 간에 물이 적으면 더 이 물을 어, 물뿌리개로 흠뻑 줘야 되겠죠. 근데 이번에 저는 물 그 비온 뒤에 비닐을 씌웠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축축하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도 물을 한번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를 팠죠. 파면서 흙을 건드려 놨는데 이 모종이 들어가서 흙과 이 모종 상토하고 딱 밀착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해준 것이 바로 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주기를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흙 덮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 흙은 어떻게 덮냐면은 처음에는 막 이게 무서워서 막 초보자들은 만지기가 곤란해요. 그렇지만 딱 이거를 이렇게 오므려 지세요. 오므려 졌죠? 오므려 지고 이렇게 가에다가, 자, 가에다가 이렇게 흙을 덮어주시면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해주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아? 이렇게 제가 딱 오므렸죠. 오므리니까 이 생장점에 하나도 흙이 들어가지 않고 딱 흙 덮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흙 덮기를 해준 이유가 뭐냐면은 이 애들이 한낮에는 이게 쭉 쳐져 가지고 이 비닐에 닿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햇빛이 굉장히 내리쬐는데 이 비닐에 이 연한 잎이 닿게 되면 이 잎들이 다 이렇게 누렇게 데친 것처럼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에다 이렇게 흙을 해주는데, 이걸 할 때 그냥 흙 덮기를 하려고 하니까 여기 안에다 쳐버리면 안 돼요. 가에다만 이렇게 해주시면 자동으로 조금씩 이 안으로 흙이 갔죠. 갔고 이 생장점에는 흙이 하나도 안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 쪽으로만 흙을 딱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활죽을 다 꽂았습니다. 활죽을 꽂고 한냉사 처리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한냉사 처리를 해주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물론 벌레들도 안 들어가서 좋죠. 또 한 가지 장점이 뭐냐면은 지금 날씨가 낮에는 막 삼십 도가 넘게 굉장히 땡겨시고 저녁에는 서늘하게 에, 이불 깃을 이렇게 땡길 정도로 날씨가 이제 서늘해졌습니다. 그렇게 되어야만이 박곡식이라든지 이렇게 알곡들이 익어가는데 굉장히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낮에는 이렇게 땡볕이 돼야 됩니다. 땡볕이 돼야 되는데 이때 배추는 심어야 되는데요. 이때 심어놓게 되면은 굉장히 잎이 땡볕에 힘들잖아요. 근데 한냉사 처리를 해주게 되면은 약간 서늘한 기온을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벌레들도 안 들어가죠. 낮 기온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냉사 처리를 하면 굉장히 좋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이제 이렇게 한냉사 처리를 해줬어도 여러분들께서 초기에 꼭 한 번은 해주실 것이 뭐냐면은, 어, 톡톡이라고 보통 말씀하시는 벼룩 잎벌레입니다. 그거는 이 한냉사도 뚫고 들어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벼룩 잎벌레하고 삼십 도씨 이상, 어, 그렇게 기온을 기록하는 그런 지역에서는 벼룩 잎벌레하고, 어, 무름병 약을 혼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종 심고 나서 한번 처리를 해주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잡초 매트를 여기다 깔았습니다. 올해는 잡초 매트를 깔기를 너무 잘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도 이렇게 참깨가 건실해 갖고 있습니다만은 칠월 한 달 내에 비가 왔어요. 너무 많은 비가 왔는데 이 잡초 매트를 깔아놓고 나니까 잡초가 안 나와서 좋죠. 풀을 안 매니까. 그 다음에 또 좋은 것이 뭐냐면 한꺼번에 물, 물이 많이 쏟아지는데 토양 유실이 안 돼요. 적당한 습, 저 뭐냐, 수분이 뚫고 들어가서 해주니까 적당한 수분 유지가 됐죠. 또 좋은, 좋은 거는 뭐냐면은 적당한 물을 흡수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햇빛이 굉장히 내리쬐는데 그 내리쬐는 햇빛에 의해서 증발되지 않고 안에서 보습 효과, 그러니까 유지를, 수분을 유지해줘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것은 뭐냐면은, 어, 이렇게 잡초 매트를 깔다 보니까 제초제를 전혀 사용 안 하니까 더욱더 좋은 그런 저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마련해 놓고 나니까 몇 년을 쓸 수가 있겠어요. 재활용이 가능해서 일석삼조가 아니고 한 일석육조 정도 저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적절한 농자재를 활용을 잘 하셔서 가능하면 농약도, 어, 적게 하시고 또 친환경적으로, 어, 김장 배추도 재배하셔서 건강한 그러한 식생활을 유지하시면 좋겠습니다.